안녕하세요. 같이놀자 몽키골프 이영민 프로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자 영화배우 박모씨가 골프 라운딩 중 캐디와 불쾌한 일로 이후에 에스엔에스에 다 해당 골프장과 캐디 욕을 한 사건이 지금 화제가 되어 이 내용을 다루고자 합니다. 이 사건에서 우선 제가 캐디 입장에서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뭐 골프 치시는 분들 많이 있-, 어, 아시겠지만 캐디가 가장 좋아하는 손님이 첫 번째는 돈이죠. 옷간에 돈을 많이 주는 손님입니다. 캐디 팁. 그리고 두 번째는 클럽을 잘 알아서 빼가는 손님이에요. 캐디 언니 몇 야드 남았어요? 백오십 야드. 오케이. 그럼 백오십 야드면 본인이 알아서 클럽을 빼서 움직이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린에서 라인이라 볼 닦아주는 그런 것들을 안 하는 손님이겠죠. 어, 언니 나는 어, 라인 안, 안 봐줘도 되고 볼 내가 닦고 내가 놓을 테니까 필요할 때만 좀 도와줘 라고 하는 손님. 네 번째는 또 그리고 그늘집에 우리가 음식 먹으러 간단하게 목을 축이러 들어가죠. 그때 아, 언니도 뭐 음료수 하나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그런 손님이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니 뭐니 해도 칭찬입니다. 수고했다, 이쁘다, 너무 고맙다, 감사하다 말에 사실 우리가 지연되는 그런 것들도 그렇게 기분 나쁘지 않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래서 요 다섯 가지 정도만 우리가 알고 있다면 사실 플레이하는데 캐디도 기분 좋고 우리 팀원 분위기도 좋은 그런, 어, 라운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캐디가 가장 싫어하는 손님이 있습니다. 첫째는 반말. 어, 갔더니 나보다 어리니까 대부분이 캐디가 어리죠. 그래서 보통 반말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 반말 하시는 분들은 안타깝지만 일반 식당에 가서도 반말할 겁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들이 되게 불쾌하고 첫 대면에. 자, 두 번째는, 어, 인신공격, 예, 음담패설하고 이런 부분들을 사실 또 캐디들이 싫어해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또 이렇게 친해지려고 호구조사합니다. 아, 뭐 정씨면 어디 정씨냐 어디 김씨냐 막 엮으려고 그래요. 그렇죠? 그런 것들 되게 또 싫어해요. 그리고 또 싫어하는 건 스킨십. 아, 그렇죠. 스킨십. 좋아하는 사람이 스킨십 하면 좋죠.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아저씨, 할아버지가 스킨십 하면 과연 좋아할까요? 하지 마세요. 예, 내가 싫은 건 남도 싫어요. 자, 그렇다면, 자, 또 하나 뭐 정말 중요한 거네요. 그 늑장 플레이인데, 그 늑장 플레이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알고 계셔야 될 게 캐디한테 피해가 가요. 늑장 플레이가 보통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뭐 빈스윙을 많이 하다, 한다든가 어드레스를 길게 한다든가 뭐 자기도 공을 잘 못 치면서 레슨을 해준다든가 뭐 대화를 또 오래 해서 벌당이라고 그래서 벌을 받는데, 첫 번째는 현관 대기라는 걸 해요. 보시면 골프장 가면 현관에서 인사하고 백 내리는 캐디들 보셨죠? 그걸 현관 대기라고 하는데, 하는 골프장이 있고 안 하는 골프장이 있어요. 그리고 또 두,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게 배토. 우리가 공 치고 나면 divot이 나죠. 거기에다 이제 모래로 이렇게 모래를 메꿉니다. 그걸 벌당이라 그래요. 집에 퇴근해야 되는데 근무가 끝나고 와서 이제 배토를 하는. 그래서 그런 게 있고, 또 그리고 어떤 골프장에는 근무를 못하게 너 며칠간 근무하지 마라는 그런 불이익을 또 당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당연히 늑장 플레이가 어떻게 보면 제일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죠. 캐디 입장에서는 생계와 달려있기 때문에 충분히 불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은 전 들고요. 초급 캐디랑 상급 캐디 차이점이 뭔 줄 아세요? 어, 초급 캐디는 시간에 막 쫓겨서 막 어쩔 줄 몰라서 손님들 빨리 가주셔야 돼요 막 이렇게 해요. 그럼 손님이 기분 나빠요. 그래서 박모 씨처럼 이런 상황이 왔을 수 있는데, 상급 캐디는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자, 뒷땅 칩니다. 막 계속 미스샷을 해요. 그때 언니가 한마디 하죠. 천천히 치세요. 그런 다음 공 다 안 맞아요 합니다. 그러면 기분 좋아서 또 부담 없이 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홀이 앞팀을 못 쫓아가는 걸 느껴요. 그때 언니가 한마디 합니다. 아우, 우리 회원님들 정말 죄송한데 우리가 앞팀을 잡아야 돼서 이번 홀은 채 들고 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마디 합니다. 그럼 뭐 다들 딱 내리자마자 세컨에 채를 탁탁탁 줍니다. 그럼 들고 뛰어요. 막 뛰어가지고 공 치고 나서 언니 나 안 타도 돼, 그냥 가. 그때 또 뜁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자, 상급 캐디는 미안함을 뭔가 딱 갖게끔 그렇게 진행을 끌고 가고요. 자, 그리고 우리 캐디한테 감사해야 될 두 가지를 딱 말씀드릴게요. 음, 드라이브를 쳤는데 슬라이스가 나요. 페어웨이 중앙을 보고. 근데 슬라이스가 십 미터 우측으로 가서 맨날 오비 나. 그래서 우리 캐디가 그러죠. 자, 왼쪽 더 보세요, 더 보세요, 더 보세요. 빵 쳤는데 아니나 다를까 똑같이 슬라이스가 났는데 페어웨이 중앙으로 갔어요. 아, 손님 입 찢어집니다. 자, 이거 캐디가 할 일 아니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합니다. 왜냐고요? 진행을 제 시간에 보내 끌어와가야지 벌당을 안 받기 때문에. 요거 요렇게 해주는 캐디한테 고맙다고 꼭 한번 말씀해 주시고요. 하나 더. 어, 그리고 그린에서 우리가 방향. 언니 홀컵 끝이야. 뭐 언니라는 표현 써서 죄송합니다. 자, 컵을 두 개 볼까 한 개 볼까 물어봐요. 그럼 두 개 보세요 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가야 되는데 언니가 서비스 정신에 공을 놓고 놔줘요. 자, 두 개 이렇게 딱 놓고 딱 해요. 요런 거 해주는 거 감사해야 돼요. 이거 해주는 나라 없어요. 어느 나라 캐디가 프로 전용 캐디도 그런 짓은 안 해요. 우리 한국 어, 우리 아마추어 분들은 진짜 복 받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분 또한 왜 two putt 하면 손님 기분 좋아. 나도 기분 좋아. 내가 놔줘서. one putt 하면 난 너무 좋아. 손님은 몇 배로 좋아요. 분위기를 이렇게 다 끌어가는 거예요. 다 서비스 하는 거예요. 사실 그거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요 몽키 골프 시청하시는 분들은 요 캐디들한테 감사하다는 말 꼭 좀 전해주시고요. 항상 많이 해주세요. 캐디가 기분 좋아야 나도 기분 좋고, 그래야 스코어가 더 잘 나와요. 얼굴 붉히면 조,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스코어 절대 안 납니다. 더 잘 아실 거예요. 자, 우리 몽키 골프를 사랑해 주신 시청자분들은 다음에 가면 처음에 인사를 아이고 오늘 잘 부탁한다고 그렇게 인사를 하면서 즐거운 라운딩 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라운딩 하세요. 안녕. 안녕.